으, 그런가 봐. 어제는 안 했는데 오늘 하네.
야, 아이 동건이 형 슛 잘 쓰네.
어제부터 핫핸드야. 어제도 잘 넣더라.
아, 지난주에도 잘 났던데 요즘 요즘 괜찮은 진짜 아, 좋아요 아주.
핫핸드야.
아, 아깝다.
와, 됐다.
아, 이거 골밑이 안 되네. 밀어내야 돼, 수비 밀어내야 돼.
없네.
아, 저것도 들어가?
아, 좋다. 좋다, 좋다.
아,
아수라 발발타. Nice block. 역전. 야, 계속 계속 같은 장면이 반복된다.
아니 백코트 왜 안 해?
<laughs>
이거 미리 해야지 이거는. 오, 살렸다, 살렸다, 살렸어, 살렸어.
오, 대단해.
라인 나가기 전에 살렸어. 어우.
또 같은 장면이 반복된다.
야, 앞선이 미리 이렇게 뚫리면 안 돼. 뒤에 와 있어야 돼, 미리.
어, 쉽지 않네 이거. 아깝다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
좋아, 좋아. 오, Hot hand.
잘 넣어. 근데 이게 궤적이 되게 거의 직선으로 <laughs> 빨래줄 비슷해.
<coughs> 그러니까 힘 조절이 엄청 절묘했다는 건가? 딱 맞았나 봐요.
그지? 아, 어떻게 이길 것인가.
음, Good shot.
윙백이네. 잘, 잘, 잘 짰네.
오, 진짜 어려운 레이업이다.
그래 말이야, 형님. 이러면 제가 힘들어져요.
야, 까비 까비. 오,
잘 넣어. 다들 슛도 좋아.
잘 들어가네. 아, 미니 형 오늘 삼 점이 조금 아쉬운데.
아이, 걸렸다.
나이스 수비, good 수비, good 수비.
어.
이야,
야, 오늘 잘하는데? 왜 이렇게 잘하지?
믿을 수가 없는데.
왜 이렇게 잘하지? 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하지?
야, 여기도 뭐야?
왜 이렇게 잘하지, 얘 또? 음, 슛들 다 집에서 가지고 왔네. 와.
오, 뭐야, 세 개? 오, 대박. 어, 다들 슛 이렇게 좋아.
어떻게든 들어가네.
어, 발 좀 막아봐.
아, 패스가.
삼 대 일! 아슬아슬한 거 좋아하네.
이야, 스텝 백. 아, 이걸 못 찍었네. 아.
진작에 넣을 줄 알았지.
삼 점, 삼 점.
좋았어. 오.